오늘 말씀은 35장 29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의 돌비에 친수로 새긴 율법의 말씀을 주시고 나서 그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회막을 지어라, 성막을 지어라, 그렇게 명령하였습니다. 이 성막 안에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7가지의 기구들이 쭉 나열되어 있었고, 그 기구들을 지혜로운 자를 통해서 만들게 하셨습니다. 그 7가지는 이런 겁니다. 동쪽 문을 향해서 딱 들어오면 제일 먼저 있는 것이 번제단입니다. 그 다음에는 물두멍입니다. 성소 안에 들어가면 성소 안에 오른쪽에 떡상이 있습니다. 왼쪽에는 황금으로 만든 금촛대가 있습니다. 그 중앙에 지성소 바로 앞에 분향단이 있었습니다. 분향단은 하나님께 성도들이 드리는 기도를 상징한다. 그렇게 요한계시록에는 말씀하고 있고, 그 이전에 금촛대로만 이 촛대는 24시간 켜져 있어야 되는데 세상을 향해서 우리 성도들이 빛이 될 것을 상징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성소 안에는 지성소로 구분되어 있는데 지성소와 성소의 구분은 하나님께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지성소 안에는 대제사장만이 1년에 한 번씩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그 지성소 안에는 여호와의 법궤, 증거궤, 언약궤가 있었습니다. 회막을 왜 지으라고 했습니까? 이 성막 이 자체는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교제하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밝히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성막을 지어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 것입니까? 그것은 안식일을 통하여서 안식일을 잘 지킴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1년에 절기를 지키는 것과 안식일을 지키는 것과는 유사하면서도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절기를 잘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절기를 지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다시 기억하라라는 의미가 절기를 잘 지킨다는 의미에 있고, 안식일을 지킨다라는 것은 이 안식일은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는 기회로 안식일을 주셨습니다. 회막의 가장 중요한 것은 안식일과 절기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35장에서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라고 먼저 명령을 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명령하신 말씀이 이렇습니다. 2절과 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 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아멘. 안식일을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 안식일을 잘 지키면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다라는 말인 것입니다. 그리고 성막을 지을 재료를 하나님 앞에 바치라 라고 그렇게 지시를 합니다. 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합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은 이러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아멘. 하나님 앞에 성막을 지을 재료를 바치라고 지시하는 내용은 이렇습니다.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라. 그러니까 여러분, 아주 기준은 이렇습니다. 소유가 넉넉한 사람은 넉넉한 가운데 여호와께 드려야만 되고, 소유가 넉넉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넉넉하지 아니한 가운데 하나님께 성막을 지을 재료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참 중요한 것은 그들의 상황에 따라서, 나의 처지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것을 명령했습니다. 금과 은과 놋과, 또한 가는 베실, 염소 털들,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 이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성막을 짓는 자들이 만들어야 될 기구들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서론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기구 7가지와 이 성소 안에서 이 모든 제사를 주관하는 제사장들이 입어야 될 의복 8가지가 있었습니다. 자, 첫 번째 동쪽 문을 향해서 들어갈 때 첫 번째 있는 것이 뭐라고 했습니까? 번제단이라고 해요. 따라합시다. 번제단. 번제단을 지나고 나면 반드시 물두멍이 있었습니다. 물두멍에서 그들은 손을 정결하게 씻어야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성소가 있습니다. 성소 안에 딱 들어가면 제일 오른쪽에 뭐가 있습니까? 떡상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찢어준 살을 의미합니다. 왼쪽에는요, 순금으로 만든 촛대가 있었습니다. 24시간 켜져 있어야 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세상에 빛이 될 것인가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자, 그 앞에는요, 분향단이 있습니다. 분향단은 마찬가지입니다. 24시간 향불이 하늘로 올라가야만 해서 성도의 기도를 말한다라고 요한계시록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성소가 있습니다. 성소와 지성소의 구별은 아주 분명했습니다. 거기에 휘장이 쳐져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골고다 언덕에서 대속의 피를 흘리면서 십자가를 지셨을 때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 그때부터 성소와 지성소의 구별 그 자체가 없어졌습니다. 지성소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언약궤, 하나님의 궤가 있었습니다. 증거궤가, 여기는 뭐가 들어있습니까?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 다음에 십계명 돌비, 그리고 만나, 이 세 가지가 들어있었습니다. 이 지성소 안에 있는 언약궤 증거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 가운데 어떻게 임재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어떻게 일하셨는지, 그들은 그 하나님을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라 현재의 하나님으로 만나도록 한 여호와의 법궤가 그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막을 짓는 자들이 만들어야 될 기구들을 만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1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아멘. 이 말씀을 읽어보면 35장 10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유월절의 잔치를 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가서 한 번도 사람이 타보지 않았던 그러한 나귀를 끌어오너라. 주인이 나귀를 끌어올 때 왜 내 나귀 가지고 갑니까? 라고 묻거들랑 주께서 쓰시겠다고 하라. 그렇게 말하라. 실제로 주께서 쓰시겠다라고 했을 때 그 주인이 그 한 번도 타보지 않는 나귀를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내어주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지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발 앞에 자기의 옷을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오시옵소서. 호산나라는 말은 주여 구원하소서라는 의미입니다. 주께서 쓰시겠다고 하면 다 내놓아야 될 사람들이 우리네 인생들입니다. 오늘 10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여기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달란트를 주셨다, 탤런트를 주셨다라고 인정하는 사람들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모두 다 만들어라. 그러니까 우리가 받은 달란트를 주를 위해서 쓰는 것, 그것이 지극히 감사하고 영광스러운 것임을 알아야만 합니다. 9월달이 이제 다 저물어 갑니다. 10월달이 되고 11월달이 되면 아마 여러분들에게 내년에는 이런 일 좀 하십시오 라는 부탁이 들어가고, 또 광고 시간을 통해서 이렇게 자원하십시오 하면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좀 쉬고 싶어요. 안식년을 좀 가지고 싶어요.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안식년은 안식일이 누구를 위해서 있다고 말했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너희를 위해서 안식일이 있으면 안식년도 너희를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주께서 쓰시겠다고 하는데 우리들의 지혜로운 마음, 우리의 탤런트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총으로 주셨는데 주님이 쓰시겠다라고 할 때 내가 주님의 쓰심을 거부한다고 한다면, 이 나귀 내 것인데요, 나를 위해서 쓰겠는데요 라고 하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어라. 그래서 여러분, 이 7가지의 모든 것들을 그들은 잘 만들어, 마음이 지혜로운 자들이 만들어야만 했습니다. 또 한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19절 말씀입니다. 성소에서 섬기기 위하여 정교하게 만든 제사장의 옷입니다. 제사 직분을 행할 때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 이 8가지를 그들이 만들어야만 됐습니다. 마음이 지혜로운 자들이 와서 만들었습니다. 그 만들기 위해서 뭐가 듭니까? 헌물이 들어갑니다. 이 헌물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바쳐야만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습니다. 모세의 명령을 다 듣고 자기 집에 가서 자기의 상황과 환경을 보니까 많이 가진 자도 있고 적게 가진 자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해서 여호와께 예물을 가져다 드렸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봉사하고 헌신하기 위해서는 마음이 감동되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헌금할 때는 자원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점을 알아야만 합니다. 정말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해서 자기의 예물을 자기의 상황에 맞게 여호와께 드리는 이 시대의 모습은 참으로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저는 이제 4년 전에 이 성전을 하나님 앞에 우리들과 여러분들과 함께 지어서 봉헌했습니다. 앞으로 짓고 싶은 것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부담 가지지 말고 한번 들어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교회를 꼭 짓고 싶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가 없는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이것이 건물일 수도 있고 빌딩 하나의 하나의 부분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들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투자를 하고 그들을 교육하고 그들을 이끌어낼 수 있어야만 됩니다. 두 번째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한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꼭 요양원을 교회 옆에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렵게 평생 동안 주의 성전을 위해서 주를 위해서 봉사하신 분들이 외롭게 말입니다. 저 멀리 유배되듯이 가가지고 외롭게 일생을 마무리하는 것보다 새벽마다 담임 목사의 설교를 그냥 화면을 통해서 또 나와서 들을 수 있게, 교인들이 그분들을 섬길 수 있게, 모든 가족들, 손주와 자녀와 모든 사람들이 와서 주일마다 성전에 나올 때마다 섬길 수 있는 요양원을 꼭 만들고 싶습니다. 또 한 가지는 있습니다.
미혼모 시설을 꼭 만들고 싶습니다. 아이들이 커지고 이 세계에 성적인 것이 개방됨에 따라서 우리 아이들이 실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실수할 수 있지만 실패자는 아니다 라는 생각이 우리 모두의 생각이지 않습니까? 그 아이들을 위해서 아파트 정도를 해서 3명 내지 5명 정도 그 아이들을 잘 돌보고 그 아이들이 낳은 자녀들을 그 미혼모 아이들이 키울 수 있게끔 도와주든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아이를 입양해서 예수님처럼 평생 섬기도록 하는 것, 그것 꼭 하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 그리고 선교를 위해서 선교지에 선교센터, 선교지원센터는 꼭 만들어야 되겠죠. 이 네 가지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짓고자 할 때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그것을 짓기 위해서 자기의 예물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여호와께 드릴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우리에게 꼭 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헌금을 드릴 때, 헌물을 할 때 따라오는 수식어는 자원하는 마음이다라는 사실을 꼭 알아야만 됩니다. 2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아멘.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 그런데 이 모든 성막을 짓는 과정을 지도하고 연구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31장에 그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굽니까? 브살렐과 오홀리압입니다. 근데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31장 1절부터 6절까지에 그대로 나타났는데 오늘 35장 30절부터 35절에 똑같은 문장이 반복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31장을 한번 찾아보시면 이 내용이 그대로 반복되어져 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우리의 아들이 아닙니다. 우리의 아들입니다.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이 브살렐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는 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는 모세를 도와서 하나님의 아말렉과 싸울 때 하나님의 산에 올라가서 모세의 손을 받치고 있던 아론과 훌, 이 훌의 손자 브살렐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브살렐을 먼저 지명하여 불렀습니다. 그리고 34절 말씀해 보니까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불렀다라고 말씀하고, 오홀리압이라는 뜻은 이런 뜻입니다. 여호와의 성전이 나의 아비이다 라는 뜻입니다. 아버지는 나의 장막이라는 뜻입니다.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성전에 살기를 원했던 사람입니다. 자, 보십시오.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는 자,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가 나의 장막이다 라고 생각하는 두 사람을 불렀습니다. 그들은 어떤 일을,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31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인격적으로 도야가 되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정교한 기술, 아이디어가 있는 사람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봉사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뭐냐? 마음에 감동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원해서 하나님께 봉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 진심으로 자원해서 봉사하려고 하면 브살렐이 되어야 되고 오홀리압이 되어야만 합니다. 브살렐의 뜻은 나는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는 자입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 자입니다. 오홀리압은 어떤 사람입니까? 성전이 나의 아버지입니다. 성전에서 사는 것이, 성전에서의 한 날이 세상에서의 첫날보다 더 낫다고 고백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성경의 다윗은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모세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수많은 신앙의 선배들은 하나님의 이 성전을 짓고 하나님의 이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편만하게 퍼져나가기를 바랬던 사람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어떤 분도 이런 생각을, 이런 비전을 가지고 있었던 분이 있었습니다. 죽을 때까지 성전을 7개를 내가 세우고 가야 되겠다. 그런데 그 목사님은 교회를 건축해 놓고 안정되면 또 그 교회를 사임하고 옮겨서 또 전도해서 교회를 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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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개의 성전을 다 봉헌하고 하나님 나라에 가신 분이 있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비전을 가진 분이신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 그리고 이 성막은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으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율법의 말씀을 주셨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을 맺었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출애굽기 24장 19장부터 23장까지 하나님과 언약을 맺기 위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았는데 24장에 있어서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됩니다. 제사장의 나라가 됩니다. 선민이 됩니다. 선민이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동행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오늘날 성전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이는 두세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리고 유형의 교회, 이 예배당도 하나님의 성전일 수가 있습니다. 이 성전을 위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이 마음에 감동받고 헌신할 수 있기를 바라고, 이 성전을 세워가는 일을 통하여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원하는 심정으로 섬기고 헌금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브살렐과 오홀리압 같은 사람, 모세와 같은 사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수의 보혈을 저희들과 저희들 허리에서 난 자녀와 손들과 저희들의 기업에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에 감동이 있게 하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받은 달란트를 하나님과 우리 이웃에게 아낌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